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역대하 십이 장에 숨겨진 삶의 지혜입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어떻게 이겨내셨나요? 좌절의 순간 무엇이 여러분을 일으켜 세웠나요? 역대하 십이 장은 바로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을 제시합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나라를 굳게 세움에 여호와의 율법을 버리니 온 이스라엘도 그와 함께 버렸으므로 르호보암 왕 제오년에 애굽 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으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시삭이 병거 천이백 대와 기병 육만 명을 거느리고 왔으니 그와 함께 애굽에서 나온 자 곧 림 사람과 숙 사람과 구스 사람이 헤아릴 수 없이 많았더라. 시삭이 유다의 견고한 성읍들을 빼앗고 예루살렘에 이르니 선지자 스마야가 르호보암과 모든 방백에게 나아와 이르되 너희가 나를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를 버려 시삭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라. 르호보암은 나라가 안정되자 하나님을 잊고 율법을 버렸습니다. 그 결과 애굽의 침략이라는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됩니다. 우리도 성공과 안락함에 취해 초심을 잃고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교만은 결국 우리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지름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나 절망하지 마십시오. 르호보암과 이스라엘 방백들이 스스로 낮추어 여호와는 의로우시다 하매 여호와께서 그들이 스스로 겸비한 것을 보시고 여호와의 말씀이 스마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들이 스스로 겸비하였으니 내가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조금 구원하여 나의 노를 예루살렘에 쏟지 아니하리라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겸손은 모든 미덕의 어머니입니다. 르호보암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겸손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하나님의 긍휼이 그에게 임했습니다. 우리 역시 잘못을 저질렀을 때 겸손하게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회개해야 합니다. 겸손은 우리를 구원으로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역대하 십이 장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교만함을 버리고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라고. 낮은 자를 높이시고 높은 자를 낮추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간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삶의 교훈을 얻으셨나요? 겸손의 중요성을 되새기며 더욱 발전하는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